여러분들 깨모링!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개인팟입니다. 오늘은 이제 프리시즌에 들어서 처음으로 파이크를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특히나 파이크가 특히나 여진 들었는데 너프 먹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현재는 너프를 먹은 상태이지만 제가 여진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직 여진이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아직 파이크가 괜찮은지 이런 거 저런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파이크를 지금 하게 되었고요. 파이크가 조금 중요시 여겨야 될 아이템이 하나가 생겼어요. 지금 보시면은 그림자검이라는 아이템인데, 드락사르에 있는 시야 제공해주는 그 효과가 이 그림자검에 박혀가지고 이 그림자검을 선템으로 가는 게 좋기 때문에 한번 이 템을 선템으로 가서 한번 플레이를 하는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파이크가 좀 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돈템을 업그레이드를 돈으로 안 하니까 코어템이 더 빨리 나올 수밖에 없고, 코어템이 생명인 파이크한테는 엄청 기분 좋은 상황이죠 지금. 그리고 애쉬 파이크라서 좀 천천히 하죠. 타곤산에 있는 아군 회복해주는 능력도 사라져가지고 조금 각 잘 보면서 이렙 찍고 그 다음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일단 풀은 뺐네요. 나이스. 풀 하나 뺐고. 어, 저만 박아줄걸. 딜 좀 잘 박네. 이거 다이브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한번 들이대보죠. 이게 타곤산이 약간 효과가 좀 바뀌었어요. 좀 이따 설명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다이브 노려봐도 좋겠죠? 비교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나이스 노틸러스 월지 개뿔. 이 타곤산이 조금 바뀐 게 체력 회복 효과가 없어지고, 게다가 근거리랑 원거리 이런 챔피언들에 비례해서 퍼뎀으로 미니언을 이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이런 점에서는 확실히 더 깔끔해지고 좋아졌어요. 이게 이제 마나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져서 마나 관리할 수도 있게끔 알아서 조절해야 돼요. 어, 큰일 날 뻔했네. 네, 노플 팔사오 서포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계속해서 우리 아군들이 스펠이 뭐뭐 있는지, 그리고 스펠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가능하면 무조건 대포 먹어주세요. 대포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에게는. 아, 근데 골드 획득하던 건 그대로네. 이거는 몰랐네. 골드도 따로 먹는 줄 알았는데 골드도 같이 먹네요. 나이스. 노틸러스 그랩 빠졌으면은 이렇게 물어도 잘 통하거든요. 바로 킬각 만들어버리고.
이렇게 땡겨와서 이 녀석도 마무리. 좋죠? 나이스 샷. 노플이어가지고 이렇게 과감한 플레이도 좋아요. 대포 못 먹은 거는 좀 아쉽지만 빠르게 라인 밀어주고 같이 집 갑시다. 라인 이렇게 애매하게 내비두면은 이 미니언들이 어정쩡하게 박혀가지고 상대가 이득을 많이 봐요. 어쨌든간 그냥 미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미는 게. 일단 라인 다 밀고 가줍시다. 그 다음에 기동신 신고 빠르게 움직여주죠. 파이크는 가능하면은 무조건 기동신 가는 게 짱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야, 이거 에이피인데 이거 같네, 노틸러스. 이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헷갈려 한다니까? 여러분들, 어깨 보호대가 에이디고 고대 유물 방패는 에이피입니다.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저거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 녹턴이 그터 bottom에 있으니까 한번 물어보려고 하죠. 어이구, 각도 잘못 잡았네. 그래도 녹턴이 옆에 있으니까 마무리를 지어주는데, 아이고야, 이 친구가 노플이어가지고 그냥 잡으면 돼요. 좀, 아, 근데 미안하긴 하네. 좀 각 잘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대포도 왜 이거 못 먹었니? 미드 한번 올라가 보죠. 계속 이렇게 주도권 있으면 로밍 다니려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아까 와드였죠? 좀만 기다렸다가 가자. 이거 부셔주고 시야 뚫어주고 그 다음 칼 사러 가, 어, 가면서 왔다 갔다 하자. 예측 한 대만. 아, 나 궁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요. 다시 내려가자. 이거 한번 잡아볼만 하겠는데? 노틸러스랑 지금 카이사도 노마나 해가지고 일단 보내버리고. 오, 뭐야, 오케이 맞췄누? 이것도 어? 어, 이거 좀 아쉬운데? 무슨 Q쿨이 저렇게 짧어? 좀만 천천히 쓸 걸 그랬어요. 타이밍 봐라. <clears throat> 노틸러스가 이제 육 렙 되면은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조심합시다. 저희가 지금 궁극기 없는 상태라서 이거는 빠지는 게 좋아요. 야쏘 저거 어? 이걸 궁을 쓴다고? 녀석 혹시 바본가? 어디 갔어 얘?
에라 이거나 먹어라. 아, 와드 부셨네. 아, 이게 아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 그림자검 효과가 뭐냐면은 와드한테 데미지 세 배를 주는 효과가 있어요. 기본 와드는 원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와드는 두 방이고. 좀 먹어주면서 또 돈템도 빠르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끔 모아보죠. 어, 뭐야. 아, 이게 와드였네. 아, 저 밝혔어야 했는데. 이렇게 노틸러스 노고 잘했다 이 정도면. 그래서 와드는 만들었어요 일단. 어, 왜 이렇게 많이 오냐? 빠지자. 일단 야스오가 원딜로 왜 바뀌었지? 야스오가 bottom만 오네. 다시 칼 사고 오고 다음 템으로는 드락사르 갑니다. 드락사르가 템 잘 나와가지고 좋고, 드락사르 아니면은 이제 좀 로밍을 빨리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움으로 가는 게 맞고, 딜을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드락사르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바다용도 조금 바뀌었어요. 이제 체력이 오 퍼센트만입니다. 이제 마나는 회복되지 않아요. 미드 돌았네. 근데 죽을라나? 얘, 얘 혹시 바본가? 쟤 혹시 바보가 아닐까? 야, 쓰지? 나 궁 있는데? 오케이, 마무리 했고요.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비켜 비켜! 나이스. 그리고 저 bottom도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어, 뭐야, 오른쪽 센데? 어? 못 잡나? 아, 딜이 안 되네? 까비. 점멸 들어가지 말고 와드로 까라고 먼저 들어가 볼걸. 일단은 갑시다. 파이크 궁 몇 번 쓸 수 있냐고? 초기화 계속돼가지고 계속 쓰는 것처럼 보여요. 일단 한 명 처치. 어쩌라고요? 마무리. 마무리. 슉! 나이스. 이런 식으로다가 계속 운영 돌려보죠. 킬 쪽으로만 계속 따라가면서 한번 싸워봅시다. 지금 이제 라인전 끝나면은 오브젝트 쪽이나 아니면 포탑 쪽으로 운영 돌리면 되는데, 보시면은 이제 요것도 전령도 원래 두 번 나와가지고 전령 컨트롤 하는 것도 좋거든요. 근데 여기가 플래티넘 쪽이다 보니까 약간 어... 아닌가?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전령 먹자. 이제 오브젝트 쪽으로 움직이죠. 지금 전령 나오니까 이 상승 기류는, 이동속도 빨라지는 기류는 다 이곳저곳에 다 있어요. 여기 정글에 여기도 있고 참 좋은 것 같아. 그러면서 오브젝트 컨트롤 하죠. 그 다음에 일 차 포탑 다 밀었으면은 이제 오브젝트도 다 먹었으니까 이 차 포탑 압박하면 돼요. 다음 아이템으로는 요무, 요무 올려줘가지고 이동속도 빠르게 움직여줍시다. 만약에 씨씨기가 많으면 수은, 에이피가 너무 아프면은 멜모셔스, 에이디가 너무 아프다 하면은 수호천사 빨리 가셔도 좋아요. 저는 지금 그게 다 아니다 보니까 그냥 요무 가는데 혹시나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바꿔주시면 됩니다. 싸우자 이거. 나이스 마무리 샷. 마무리 컷. 이런 식으로 시야 먼저 뚫어두기가 좋은 챔프가 파이크여서 이런 식으로 뚫어둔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덮치는 거죠. 거의 궁으로만. 파이크는 언제나 그리고 안 죽으려고 하는 포지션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당연한 거지만. 뭐야 이거. 으 무서워라. 어? 이쪽으로 안 오네? 나도 실수 좀 했지요. 자, 여기까지만. 일삼일로 사이드도 밀고 있어가지고 상황이 매우 좋네요. 어? 어 잠깐만요! 도망가! 반쭉! 아유 큰일 날 뻔했네. 나이스 우리 팀. 어 나이스 나이스 잘 비비네. 나이스. 어 집 가면 안 되겠는데 이거? 뭐야, 아 집 갈 걸 그랬나? 싸움 너무 잘하는데 우리 팀? 마무리. 제발! 에라이 까비요. 다음 템으로는 어 요거, 그 다음에 제화도 사고 이거 가자. 이거 이게 좀 바뀌었어요. 밤의 끝자락이 원래는 이렇게 수동으로 켰어야 했는데 밴시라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그거랑 똑같아졌습니다 여러분들. 밴시랑. 그래가지고 밴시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이것도 빨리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거의 풀템 다 나왔죠. 이십일 분인데 역시 파이크인가? 돈도 많이 벌었고 이대로 계속 잡으러 다니죠. 그리고 이번 용 먹으면은 이번 용에만 해당하는 뭔가 또 특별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죠. 나와 빨리. 컷! 오 쉣! 이것도 이제 그냥 붙일 수 있죠? 약간 제어와드 느낌이랄까? 이게 참 든든해. 윗공기 뭐야 윗공기. 으아! 도망가!
잡아! 송아지 잡아! 젠장! 파이크 너무 세요. 그리고 이제 천 원 벌었으면은 삼 단계 업그레이드까지 됩니다. 천 원이 되면은 이 돈템이 최종화가 되는데, 요게 이제 능력치가 대폭 상승하고 그 다음에 공격력, 그리고 와드는 총 네 개까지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밤의 끝자락 사고, 그 다음에 분노의 영약 사고, 다시 이제 오면 되겠죠? 오, 야, 이뻐 밴시. 오, 욕 먹으면은 효과가 생긴다고 했는데 세 번째 용부터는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궁극기가 쿨이 좀 줄어들긴 했는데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뭐 다른 걸 했는데 이동속도 뭐 다른 그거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 또또또또또또또또또 잠깐만요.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잠깐만, 나 어떻게 살았냐 근데? 어떻게 살았누? 어떻게 살았누? 지금의 나는 제와드 가는 것도 사치다. 축! 아하하! 이거나 먹어라? 아우! 어, 이거를 들어와 주신다라. 아우! 끝자락에 딱 초기화 시켰네. 한번 달려보죠. 아, 근데 내가 딜이 안 박힌다, 야. 아, 나이다. 진입해서 Q로 땡겨오고, 촉? 사이프. 무빙. 까비. 바론 버프도 보시면 모형이 좀 바뀌었죠? 바론 버프예요, 이게. 어, 너 자꾸 왜 나만 끌어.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파이크 이겼습니다. 지금 금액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많이 이겼고, 지금과 같이 어깨 보호대 가는 걸로 해주시는 게 좋고, 첫 템으로는 여러분들 그림자검 잊지 않고 이렇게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딜량은 요렇습니다. 파이크로 만 구천 넣은 거는 또 처음이네. 파이크 거의 이 정도 딜 나오기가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뭐 일단 딜량도 괜찮고, 그 다음에 시야 점수도 계속해서 제가 이제 시야를 이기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와드를 먹었죠. 그렇기 때문에 시야 점수도 제가 이렇게 이겼네요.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